자, 이백오십칠 번 보세요. 자, x가 천과 어, 백과 천 사이고, 자, 얘랑 얘의 차가 정수래요. 맞지? 차가 정수라고 했으면 얘랑 얘랑 빼보자. 로그 x제곱에다가 로그 루트 x를 딱 빼주면 이게 정수래요. 자, 근데 이게 둘 다 로그 x로 표현할 수 있는 이유가 얘 이가 나오면 이 로그 x가 되고요. 얘는 이분의 일 로그 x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 로그 x에다가 이분의 일 로그 x를 빼면 뭐가 돼? 이분의 삼 로그 x가 된다고요. 걔가 정수래. 됐어요? 자, 그러면 이분의 삼 로그 x의 범위를 구하려면 로그 x는 얘들아 범위가 어떻게 돼요? 여기서 다 로그를 씌워주세요, 양변을. 자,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거 몇이에요? 이 로그 x, 여기는 삼. 됐어? 자, 그러면 이분의 삼 로그 x를 구하려면 양변에 이분의 삼을 싹 곱해주면 되겠죠. 삼보다 크고 이분의 삼 로그 x, 여기는 이분의 구 이렇게 만들어주면, 자, 얘가 삼보다 크고요. 얘는 사 점 엑스엑스, 사 점 오잖아. 맞지? 사 점 오보다 작고 삼보다 큰 정수는 뭐밖에 없어요? 사밖에 없지. 정수라고 했으니까. 맞지? 이게 정수잖아. 자, 그래서 이분의 삼 로그 x는 사밖에 안 된다는 거지. 이해돼요? 자, 그래서 로그 x의 값은 삼분의 팔이 되는 거예요. 정수라고 했으니까. 여기까지 이해돼? 어, 요렇게 구해주면 되겠죠. 삼분의 팔.